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맛 모르겠어요. 더 맛있는지. 근데 몸에 좋다고 하면은, 아니, 약이 있으면 약은 화학적이니까 안 좋을 거라 생각하고, 천연물은 독이 있다고 해도 아니야, 독이 약이 돼 하는 건 믿어. 그러니까 뭐 그건 하여간 위험한, 그건 별로 신경 안 써요. 복어도 먹잖아요. 복어가 무슨 특별하게 우리 몸에 효능이 있나? 맛이 진짜 그렇게 좋나? 뭐 좀 시원한 맛도 있긴 하지만 그건 뭐 대단하건데 아무렇지 않게 음, 복어 먹어요. 그처럼 옷에 대해서 음, 맛있구만, 몸에 좋대, 위장에 좋대. 예전에는 사실은 그게 약이 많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약이 될 만한 음식이 많지 않았고, 약이 된다고 하는 것들이 다 일종의 독이었던 거죠. 독을 적당량 써가지고 우리 몸에 치료 효과가 있었던. 꽤 예전에 시골 가면 많았던 것 같은데, 옻나무가. 저도 옻나무 때문에 고생했던 적이 좀 이렇게 막 가려워가지고. 그러니까 산에 가면은 뭐 나무 꺾고 막 만지고 하는 게 일상이잖아요. 근데 옻나무인지 모르고 만지거나 꺾으면 이제 가려워서 미칠 듯이 가려운 거죠. 그게 옻나무. 옻나무에서 이제 그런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물질이 우루시올이거든요. 우루시올이라는 성분이에요. 이 구조가 이렇게 카테킨에다가 지방산, 탄소 길이가 열다섯 개에서 열일곱 개 되어 있는 좀 특이한 지방산이죠. 약간 좀. 근데 이게 약간의 휘발성도 있대요. 휘발성이. 그래서 이게 근처에만 가도 민감한 사람은 굳이 안 만져도. 그러니까 옷 손으로 딱 깎으면 하얀 물이 나와요. 하얀 물이. 근데 그렇죠. 진액이죠. 그러니까 나무 같은 경우는 자기 보호 성분으로 이렇게 진액, 수액 이런 걸 많이 내, 분비하잖아요. 그것도 자기 보호 성분으로 내분, 내분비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실은 우리가 옷은 안 먹었어도 예전에 다 옷 라카 칠한 거, 장이, 라전칠기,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가 반짝반짝 자, 자개에다가 까맣게 칠하는 게 다 옻나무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걔가 딱 꺾어놓으면 처음에 하얀 건데 시간이 지나면 까만색으로 변해요. 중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그 반응성이 있어가지고 자기들끼리 달라붙어요. 달라붙으니까 점점 색깔은 진해지고, 그러면서 얘가 이제 서로 중합이 되니까 단단한 코팅층이 되는 거죠. 근데 걔가 자기들끼리 만났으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단백질하고 결합을 해요. 우리 몸에 있는 단백질하고. 그러면 단백질 형태가 이상해질 거잖아요. 그럼 우리 면역세포가 이상한 형태, 우리 몸세포와 다른 형태를 공격하는 게 면역 반응이거든요. 형태를 갖고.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도 바이러스의 특이한 형태 그 만들어서 걔를 공격하도록 만든 백신인 거잖아요. 예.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어 이거 수상한데 이상한데, 근데 우루시올 자체면은 공격을 안 할 텐데 걔가 결합돼서 변형시킨 단백질을 공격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얘가 기억이라서 처음에 했을 때는 반응이 약하죠. 잘 못하다가 한 번 오면 두 번째 왔을 때는 대량으로 이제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그것 때문에 이제 온몸이 공격하면 얘가 잘 파괴가 될 텐데 파괴가 안 되니까 더 활성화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벌독하고 비슷하죠. 벌도 이게 쏘이면 부풀고 막 가렵고 막 그게 벌독이라 그러는데 사실은 알러지 폭탄이에요. 이 물질. 한 번 쏘일 때는 반응이 약하다가 두 번째 가면은 그렇게 막 난리가 나는 게, 그러니까 우리 몸에 참 알레르기, 알레르기라고 하는 게 독이 되는 게 굉장히 많죠. 이렇게 과잉 반응. 얘가 아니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잖아요. 그러면 반응 차라리 안 해버리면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가는데 결국은 얘가 뭐 대단한 무슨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온 줄 알고 걔 못 죽이면 난리가 날 줄 알고 계속 더 이제 폭탄을 가하니까 우리 몸에 이제 온몸에 이제 막 이렇게 막 가렵고 난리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열나고 가렵고 난리가 나는 것, 순간적으로 나는 것은 그 물질의 독이 아니라 그 물질에 대한 우리 면역 반응이 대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에서도 사실은 급성으로 가는 사람들은 면역 때문에 그렇게 가는 거죠. 잘못된 어폭 때문에 간 거지 뭐. 걔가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뭘, 뭘 파괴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별로. 그러니까 원래 바이러스가 원래 있다고 하는 박쥐에는 아무런 문제 없이, 왜? 면역세포하고 아무런 서로 터치, 노타치야, 서로. 그러니까 있는 점도 모르고 지나가고 있고, 옻 같은 경우는 사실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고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사람들이, 이십 퍼센트는 아예 그런 반응이 없어가지고 면역세포가 이거에 대해서 공격을 안 하니까 아예 옷이 안 어울리는 거죠. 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맛 모르겠어요. 더 맛있는지. 근데 몸에 좋다고 하면은, 아니 약이 있으면 약은 화학적이니까 안 좋을 거라 생각하고, 천연물은 독이 있다고 해도 아니야, 독이 약이 돼 하는 건 믿어. 그러니까 뭐 그건 하여간 위험한, 그건 별로 신경 안 써요. 복어도 먹잖아요. 복어가 무슨 특별하게 우리 몸에 효능이 있나? 맛이 진짜 그렇게 좋나? 뭐 좀 시원한 맛도 있긴 하지만 그건 뭐 대단하건데 아무렇지 않게 음, 복어 먹어요. 그처럼 옷에 대해서 음, 맛있구만, 몸에 좋대, 위장에 좋대. 예전에는 사실은 그게 약이 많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약이 될 만한 음식이 많지 않았고, 약이 된다고 하는 것들이 다 일종의 독이었던 거죠. 독을 적당량 써가지고.
우리 몸에 치료 효과가 있었던 그런 거라서 지금은 이제 다른 시스템으로 다 해결하니까 굳이 옷으로 그걸 효과를 봐야 되나 무슨 효과를 봐야 되나 하진 하는데, 사람들은 뭐 또 이제 그러니까 옷 같은 경우가 통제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천연물 약품 같은 경우는 용량을 설계할 수 있잖아요. 설계된 용량도 사람에 따라 받아들이는 흡수율이 다르니까 잘못될 수가 있는데, 나무는 나무 품종에 따라서 시기에 따라서 수확에 따라서 그 함량이 다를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하고 함량이 높은 것하고 가장 민감한 사람하고 만나면 치명적일 수 있겠죠. 근데 의사 선생님은 그런 사람만 케이스만 보고, 보통은 아예 이제 양이 작, 실제 약, 약효도 없고 아무 차이도 없고 의미도 없는 것이 대부분일 거고, 그중에 일부는 이제 또 운이 좋게 맞아가지고 자기 몸하고 맞아서 효과를 볼 거고. 그리고 일단은 그게 이제 팍 끓여버리면 휘발성이 약간 있다 그랬잖아요. 휘발성이 있어가지고 기화돼 날아가니까 많이 줄어들고요. 닭에 넣었다 그러면 닭에 있는 단백질하고 이미 우리 몸의 단백질이잖아요. 그 단백질이 있으니까 끓이는 과정에 개들하고 많이 결합을 했겠죠. 해버린 걸 먹어버리면 개하고 우리가 결합할 능력은 없으니까 약해질 것 같기도 하고, 약해, 아니, 약해지, 약해지고요. 그렇게 해서. 그래도 민감한 사람은 반응을 하고. 우리가 그 오돌랐을 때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때 똑같은 약인 거죠. 뭐 우리가 면역 반응, 항히스타민제 같은 거. 그러니까 면역을 억제하는 약. 우리가 면역 억제하는 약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뭐 장기이식 한다든가 뭐 했을 때 면역이 없어야 되잖아요, 더. 그러니까 면역을 억제하는 약이 있어서 우리가 벌독, 뱀 이런 것들도 다 항히스타민제, 이게 뭐 또 우리 뭐죠? 스테로이드계 약. 그러니까 스테로이드계 약, 천식 이런 것도 다 면역 질환이잖아요. 그러니까 면역이 너무 심한 반응이 있을 때 긴급 처방하는 약은 있으니까 그 처방약으로 면역 활동을 낮춰버리는 거죠, 강제로. 그러니까 약이라고 하는 게 먹자마자 효과가 나타난 거 아니고요. 얘도 먹자마자 뭐 딱 반응이 일어난 거 아니니까 타이밍상으로는 맞죠. 그런다고 해서 뭐 먹고 난 다음에 바로 먹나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 그러니까 그게 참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게 나무니까, 그죠? 옻나무 추출액이잖아요. 그걸 삶은 거니까 뭐 얼마나 있겠어요. 근데 거기에 있는 것 중에서 추출될 만한 게 우루시올 같이 옷 성분이 있을 거고, 다른 게 있다 그러면 이제 플라보노이드라든가 뭐 이런 게 좀 있을 건데, 우리가 잘 모르는 그 나머지 성분이 효과가 있는 건지 우루시올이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 우루시올이 효과가 있다 그러면 법제화했다는 이야기는 효과를 다 없애버렸다는 똑같은 거죠. 아, 옷 중에서 나머지 성분이 정말 효과가 있는데 우루시올 때문에 못 먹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의미가 있는 거고, 아, 이 성분만 죽이고 나머지 성분은 살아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식약처 같은 건 안전, 안전 기준이기 때문에 무조건 우르시올 함량을 몇 프로 이하 된 것은 불법이다라고 다 처분해버리고 관리하는 거죠.
그 법제화했다는 건 선생님 말씀에 의하면 그러면 일단 끓이고 거기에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단백질의 요소를 넣어서 그 우루시올을 단백질하고 결합을 시켜버렸다. 그거예요.
네. 아니면 뭐 그걸 갖다가 뭐 감싸요? 뭐 어떻게 법, 없잖아요. 그러니까 유황이다 그러면 유황을 갖다가 먹으면, 유황오리다 그러면 유황 자체를 대량으로 이렇게 많이 먹으면 죽겠죠. 이제 오리가 버텨, 버틸 만큼 양을 먹어. 그러면 쥐가 배설을 하고 그 중에 황의 일부가 함, 항유 아미노산이 돼서 남아있는 거지 황 덩어리가 남아있을 이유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단백질의 일부, 아미노산의 일부로 그 중에 거의 대부분은 다 배설돼 버리는 거고, 다시 그 중에 일부가 황으로, 황함유 어떤 물질이 돼서 아미노산 유기물이 돼서 그 형태로 남아있으니까 황 덩어리는 아니니까 그게 법제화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결합하는 거. 네. 근데 그것보다 이건 더 이제 좀 원시적인 방법이죠. 그냥 반응 제거 이거니까. 그만큼 사실 음식이라고 하는 게 효과가 뛰어날 필요는 없으니까 차라리 효, 부작용보다는 효과가 약해지더라도 부작용을 먼저 약하게 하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벌독도 굉장히 쏘이면 많이 죽잖아요. 위험하잖아요. 그 정도로 심각하게 알러지가 있거든요. 근데 봉침이라고 해서 옛날부터 많이 썼단 말이에요. 근데 봉침 맞다가 진짜로 심각한 부작용인 사람도 있거든요. 알러지기라서. 봉침은 직접 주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 위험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옥 같은 경우는 그나마 많이 그동안 해보면서 그래도 많이 약화시키고 대응 방법도 있기 때문에 봉침만큼 위험한 것 같지는 않은데, 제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또 워낙 또 이제 건강에 대해서 내지는 뭐 진짜 힘든 사람도 많으니까 뭐라고 딱히 말하기가 좀 그런 것 같습니다.